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고사성어를 실마리로 하여 역사, 문학, 철학의 세계를 탐구하고자 노력하는 묵쌤입니다. 해마다 더운 여름, 특히 6월과 7월이 되면 보리를 추수하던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성히 자라난 보리를 보고 탄식했다는 이야기, 맥수지탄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럼 먼저 맥수지탄의 한자부터 알아볼까요? 보리맥, 빼어날 수, 어조사지, 탄식할 탄, 맥수지탄, 즉 보리 이삭이 무성함을 탄식한다는 말로 고국이 멸망했음을 탄식한다는 말입니다. 간체자 발음은 마이, 시오, 쯔, 탄, 마이, 시오, 쯔, 탄으로 발음합니다. 한 글자씩 알아봅니다. 먼저 맥수지탄에서 보리 맥자입니다. 이 글자는 올레와 뒤저올 치가 결합한 한자입니다. 용예로는 콩과 보리도 구분을 못하는 숙맥불변 또는 숙맥, 술의 한 종류인 맥주, 엿기름을 뜻하는 맥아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맥수지탄에서 빼어날 숫자입니다. 이 글자는 벼화와 이해내가 합쳐진 글자로 빼어나다, 무성하다는 뜻을 나타내는 한자입니다. 용예로는 옛날 성적표에서 보았던 수우미양가, 뛰어난 사람 수재, 남의 집 처녀를 이르는 말 규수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맥수지탄에서 어조사 지자입니다. 이 글자는 어조사로서 무엇 무엇 하는을 뜻하는 한자입니다. 용예로는 어부가 이익을 얻는다는 어부지리, 서로 처지를 바꾸어 생각하는 역지사지, 효도를 다하지 못한 탄식, 풍수지탄 등이 있습니다. 끝으로 맥수지탄에서 탄식할 탄자입니다. 이 글자는 입구와 진흙근이 결합한 글자로 주로 탄식하다, 한탄하다를 뜻하는 글자입니다. 용예로는 때늦은 한탄, 만시지탄, 학문의 길이 어렵다는 망향지탄 등이 있습니다. 자, 이제 한자를 알아보았으니 왜 무성한 보리를 보고 슬퍼했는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시대는 중국의 고대 왕조 하은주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 중에 은나라의 마지막 왕 주왕 때의 일입니다. 처음에 주왕은 지용을 겸비한 현명한 군주였는데 북방 유소시국에서 곡물로 바친 달기라는 음탕한 여인에 빠진 후로는 나라를 돌보지 않고 음란과 쾌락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많은 충신들이 직언을 하다가 죽임을 당하거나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결국 음락으로 나날을 지새우던 주왕은 주나라 왕에게 목숨을 잃게 되고 은나라 왕조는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그때 주왕에게 충성을 다하던 기자라는 신하가 있었는데 주나라 무왕의 부름을 받고 은나라 도읍지를 지나게 되었습니다. 옛 도읍지를 둘러보니 번화했던 모습은 간데없고 왕궁터에 보리와 기장이 무성히 자란 모습을 보고 시를 한 수 읊었다고 합니다. 제가 미리 써놓은 중국어로 읽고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수리 마이시오 즈탄, 기장과 보리의 무성함을 탄식함. 찌즈 기자, 마이시오 찌엔찌엔시, 보리 이삭은 무럭무럭 자라나고, 허슈 여우여우시, 벼와 기장은 윤기가 흐르는구나. 비 짜오 동시, 저 교활한 어린아이 주왕이 뿌위 워하오시, 내 말을 듣지 않더니 이 모양이 되었구나. 이 시에서 비롯되어 나라를 잃은 슬픔을 표현할 때 맥수지탄 또는 서리지탄이라고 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기자와 같은 충신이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고려의 충신 야은 길재입니다. 그도 고려의 도읍지 개경을 둘러보고 다음과 같이 시조 한 수를 남겼습니다. 500년 도읍지를 길재. 500년 도읍지를 필마로 돌아드니 산천은 의구하되 인걸은 간데없다. 어지고 태평연월이 꿈이런가 하노라. 오늘은 맥수지탄이라는 성어를 통해 나라를 잃은 충신들의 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도 나라를 잃고 망국의 서러움을 심하게 당했던 민족입니다. 과거는 현재의 스승입니다. 역사 앞에 겸손해야 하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나라의 소중함을 생각해 보면서 오늘 영상을 모두 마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